바벨이 좀 넣기가 어려워졌어요. 어우, 잘 앉았고요. 아! 바꾸기! <laughs> 어? 이거 공중으로 맞죠? 약하게 맞아요. 아! 아, 우리 홍구형 너무 더워서 몸이 너무 크니까 바지를 벗었어요. 아, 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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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좀만 더 빨리 쓸걸. 뭐야 이거. 아, 쉣.
Round 3. Fight.
가불기. 아, 나의 가불기가. 뭐야. 아, 이걸 흘려? <laughs> 아이, 제가 가면 제가 왜 이렇게 해줘요. 툭! 허벅지는 최소 2천만원입니다. 후원. 아! 나의 짠소니. 뭐야? 100가지! 이번에 왼잡이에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가나요?
Round 1. Fight.
원째? 찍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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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아, 뭔 찍어야.
아! 아! 나의 사기치기가! 사기를 못 쳤어. 오! 아이고! 카운터! 벽으로! 아! 아이고. 아니, 이걸. 아, 뭐야! 아, 씨! 왜 박치기를 하니? 날먹했으면 이겼는데. 아! 좋아! 가자! 올라가자. 아! 툭! 날려! 잘못 썼는데 이겼어. 퉁카! 마운트! 이번엔 왼손이에요. 오! 아! 안 돼! 아! 카운터! 이겼다, 이건! 아! 우리 홍구 디바인. 그런. 뭐야, 둘 다 승진이잖아. 톳! 아! 어? 아! 아!
오! 이겼어. 다행이야. 네, 참으니까 기회가 진짜 많이 생겨요. 아! 양손? 아! 앉았어. 뚝! 리슬링! 톡! 와우. 아, 뜨긴 하지, 저거. 항상 사람들이 기상킥 해가지고 몰랐네. 어? 어? 어. <laughs> 다행이야.
Round 3. Fight.
뚱땅! 아! 아, 근데 머덕은 이렇게 하면서 참을 수가 없지? 막 덮치고 싶어, 뭔가. 오른손? 아, 왼손? 어. 아, 쉣. 아, 무릎으로 때리나, 거의? 아. 덮쳐! 아, 뭐야, 이거 뭔 기술이야? 아씨. 저거 안 썼는데.
KO. Final round. Fight.
어이? 풀었는데? 막아주고요. 아. 좋아! 뒤돌만 확정!
You win.
아우거도하나 구구도자 천 면백인.
Get your cameras ready, folks. This ain't gonna...
Round 1. Fight.
오른손 한 번 더. 아.
Perfect.
아파요.
Round 2. Fight.
아, shit. 한 번 더 그냥 빨리 쓸걸. Wow, wow, wow. 아, 까비.
KO. Round 3. Fight.
어우, shit. 어, 걸렸다. 왼손. 뚜시뚜시. 마사지. 아, 왼손. 아, 손에. Nice.
KO. Round 4.
바닥풍은 엄청 세요. 바닥풍은 능가할 게 없습니다. 그만 써. 아, 어디가? 아! 아니, 왜 안 들어가, 콤보. 내 푸진 어디 갔어?
Final round. Fight.
오른손. 오른손. 할 수 없지. 날먹으로 갈 수밖에. <laughs> 아, 미안합니다.
You win.
<laughs> 아, 근데 화장실 가고 싶은데.
I'm gonna rip that mask off your bruised face!
아, 태국?
Round 1. Fight.
오. Wow. Wow.
와, 저기서 코킥을? 괜찮아, 나에겐 킹 마운트가 있다. 아니, 어서와용. 아, shit.
Great. Round 2. Fight.
쩔어. 카운트 좋고요. 좋아, 오른손. 뚜시 뚜시.
KO. Round 3.
올라가야지.
Fight.
이번에도 오른손. 뚜시 뚜시. 인사님 어서와요. 오작. 와, 여기서 이걸? 아, 카운터 뭐야? 이걸 이겨?
Great.
이걸 이겨. <laughs> 이걸 이겨?
Round 4. Fight.
아, 카운터. 아, shit.
KO.
어우, 힘든데, 이분.
Final round. Fight.
양손! 아, 나 mount 썼는데. Mount? 좋아요. 야, 쩔어. 타이밍. 좋아, 라이징이다.
KO. You win.